사주부터 불러드리겠습니다.
네.
육십사 년 유월 십오일, 이름은 이혜훈.
음. 음. 이 당대 사주 같은 경우는 나사 빠졌다. 나사 빠졌다 보면 된다. 국민의힘이라 했잖아. 난 내가 봤을 때는 민주당 의원이다. 음, 뿌락지가 드디어 갈 곳을 갔다. 둥지를 틀었다. 이 소리가 나는 거거든. 원래는 민주당으로 가려고 했었던 게 국민의힘으로 난 갔다고 보여져. 근데 여기서 활동을 크게 했었냐? 아니, 난 내가 봤을 때는 미미한 존재. 어, 미미한 존재. 근데 뭔가 자꾸 연결을 해주는 게 보이는 거 보니까 뿌락지나 다름없는 사주다, 이 사주가. 어, 남들 왜 이 퍼센트 부족하다 하는데 얘는 사 퍼센트 부족하다. 사람이 생각을 하고 판단을 해야 되는데 기다리고 있다가 숨죽이고 있다가 뭔가 딱 되니까 확! 아, 저예요! 이런 걸로밖에 안 보여진다. 어, 그래서 미쳤다는 소리가 난다. 어, 국민의힘에서 이런 거는 다 걸러내거든. 이천이십육 년 해후년에는 어, 장동혁 어, 대표가 어, 아닌 애들은 다 걸러낼 거야.
그러니까 민주당 쪽에서는 이 사람을 영입함으로써 나가 이제 외연 확장을 한다.
응.
아, 나에게 탕평책을 써. 요걸 보여주고 싶은 것 같은데 그 의도대로 흘러갈지, 이 사람이 실제로 그, 그런 장관 자리 앉을 수 있을지 그게 제일 궁금하죠.
응. 아이? 응. 근데 이래 놓고 봤을 때는 야 같은 경우에는 뭐 인물이 될 수 있는 아가 아니다. 정치는 아예 초짜고 아예 모른다. 그런 사람의 기획예산부처. 그러면 우리나라에 이게 뭐 예산을 이렇게 분배하는 역할을 해야 되는 거잖아. 난 내가 봤을 때 뭐 해청몰락하나. 그러니까 딱 이제 보면 몸빵이 필요한 거요. 방패가 필요한 거요. 이재명 정부 잘하는 거 있잖아. 그거 뭐고 폭탄, 폭탄. 뭔가는 지금 뭔가 달리 바꿔야 되는 이 상황에서 언론을 다른 데로 비껴가야 되기 때문에 어 국민의힘 소속이었던 사람을 끌어당김으로 인해서 이 여자가 이제 화두에 오른 거지. 근데 그것도 모르고 어 저 좋아요 하고 칠날래 팔래 칠푼이 팔푼이밖에 더 되나. 좋다고 지금 지그집은 잔치집이다. 예를 들어가 이렇게 지정을 했다 하더라도 지가 생각을 딱 판단을 했을 때 공부한 사람일까 아이가 배운 사람일까 아이가. 그러면 아 여기서는 내가 거부를 해야 되겠다. 이게 아니라니까. 어머 이재명 대통령 카카께서 나를 그래 된다니까. 자꾸 욕이 나올라 한다. 국힘에 있다가 가서 욕이 나오는 게 아니라 하는 짓거리가 욕이 나오는 기다. 행동, 말 너무 가볍다. 이렇게 놓고 봤을 때는 뭐 기획예산실장이고 뭐고 야가 뭐 머리에 든 게 크게 없는데 뭐를 한단 말이고. 난 내가 봤을 때는 또 청문회 들어가 난리 난다 난리나. 제이의 걔 누구 그 여자애 강, 강선우인가? 강선우 이 탄 나올 것 같다. 어, 딱 그래 비진다. 뭐 말해도 버벅거리고 어, 막말로 뭐 좋은 얘기도 딱히 없다. 근데 이재명 입장에서는 뭐냐면은 어 요렇게 해서 단합 결의? 뭐 그 정도로 생각을 했겠지만 아니 뭔가 조용히 하기 위한 뭔가 밑밥 자극 같다고 미끼 같다. 지정을 한 게 그래 보여진다. 이렇게 놓고 봤을 때는 야는 가면 끝났다 밖에 소리 안 난다. 어 판단 잘못했다. 어디라고 그 기 들어가노.
혹시 그런 걸까요?
얘는 당연히 그렇게 나가이로 쓰고 요 뒤에 진짜 카드를 내면은
당연하지. 그 꼼수를 부리는 거다. 소위 말하면 야, 했잖아, 방패라고. 지금 있는 거를 조금 얘기들을 잠재워가면서 야가 시끄럽게 만들어 놓고, 그러고 난 다음에 야는 당연히 내려갈 거니까 그 뒤에 나오는 애는 야보다 나오니까 안 뽑을 수 없게끔 그게 구조로 굴러가는 거지. 근데 이렇게 놓고 봤을 때는 이혜훈은 이재명하고 아무런 연관이 없단 말이지. 근데 딱 집었다는 거는 넌 그냥 나가 떨어져야 돼. 어, 너는 뜯겨가 피 질질 흘리면서 나가면 돼. 그러고 난 다음에 이제 제이의 기획예산 그가 이제 딱 올라가면 어, 이혜훈보다 나으니까 어쩔 수 없이 국힘도 음, 이럴 수밖에 없는 상황을 만들어주는 거지 지금. 근데 내년 해운년에 이 사람이 이제 일월달 청문회 일월달 들어갈 거 아니나. 어, 그렇게 들어가고 나면은 속 시끄럽다. 왜 일월달부터 정치 시끄럽거든. 그럼 야가 이제 한몫하는 거지. 딱 들어맞게 되네. 이천이십육 년 일월부터 온갖 것들이 다 터질 거야. 이재명 정부가 뭔가 하려고 하잖아. 잡음이 날 거 아니네. 그거를 덧방 씌우기 위해서 별의별 게 다 터질 거야. 그게 첫, 첫 타자로 이혜훈이네.
혹시 선녀님 뭐 그런 미래는 안 보이세요? 이분이 어떤 문제가 불거질 것인지 하나?
일단 금전적인 거, 재산.
음.
음, 재산적인 부분. 그 다음에 인간관계. 이런 것들이 다 터진다니까. 어, 야, 자식 있나? 자식 문제도 티 나온다 소리 난다. 자녀 문제. 뭔가 있겠지. 왜냐면 존재감이 없는 사람이었기 때문에 별의별 걸 다 했단 말이지. 근데 청문회 나가가 별 문제 없겠지 하고 지는 뽑히겠지 하고 좋아요 하고 간 거란 말이지. 근데 탈탈 털리기다. 소위 말하면 이게 여도 아니고 저도 아니기 때문에 예를 들어가 여기서 정청래가 잘 해야 되겠지. 정청래가 야 뽑혀야 된다 하면은 그 밑에 있는 아들이 어 방어를 해주겠지. 근데 정청래가 아니야 물어뜯어 이러면은 양쪽에서 다 물어뜯을 거란 말이지. 그럼 이 폭탄 날라오고 저 폭탄 날라오면 야는 그냥 피폐해져가지고 벌거벗은 채로 나온다. 음, 딱 그래 보여진다. 그거 좀 가만히 처앉아 있으면 되지. 뭐 안다고 나와갖고 또 집안 탈탈 털릴라 카노. 어, 시끄럽다 소리 난다. 여기나. 음, 끝이 좋지가 않아.
혹시 끝이 어떻게?
관재도 보인다. 관재도. 지금 상황에서는 욕받이를 해가면서 돌을 맞아가면서 갔다? 그러면 사람은 더 힘들어. 왜냐면 없는 지금 소위 말하면 없는 관이 지금 머리 씌워진단 말이지. 근데 그 관이 무너지면 어떻게 돼? 관재로 연결이 돼.
음.
그렇기 때문에 사주에 없는 관재가 꼬이면 속 시끄럽다 말 나오지. 그러면 야는 매장이다. 매장이라 소리밖에 안 나온다. 근데 중요한 거는 내년에 이재명 정부 재미 꼴꼴 난다니까. 힘 못 쓴다니까. 그럼 어떻게 돼? 막 나가게 되겠지. 막 나가가 일단 돈이라도 챙기고 봐야 되겠다 싶으면은 예산 뭐 이래저래 다 해가 다 뽑아 묵겠지. 이재명이는 돈 가지고 어디 갈라고 저래 돈 모으고 있는 기다.
음,
우리나라 안 있는다 자.
어,
내년에 잘 봐봐 돈이 우에 굴러가는지. 망명할 수도 있고. 음, 음, 왜?
어,
사고 다 터트려 놓고 지가 하던 짓거리 그대로 할 기다. 어, 거기까지 내년에는 빈다. 왜냐면 내년 국운이 말이 아니다. 힘들 기다. 그 때문에 돈 끌어모으기 작업하고 있는 기다. 가만히 있던 그 용산에서 또 왜 옮겨가냔 말이야.
이혜훈이 들어갈 자리가 금고직이잖아요. 어. 근데 굳이 이혜훈을 쓸까 싶은 생각이 들어요.
병신 안 차놓고 돈 끌어모으려고 하는 기다. 왜? 대장동 때문에 돈 못 먹었잖아. 그러니까 야 같은 병신들 앉힐라 하는 기야. 근데 강하게 이재명이가 모든 그걸 감안하고 야를 앉혔다. 그러면 금고는 줄줄 샌다. 아이엠에프보다 더 힘들 거다. 내년은. 내년은 그래서 우리도 해운년 이제 국운 이렇게 보고 있으면 기도 안 찬다. 내년에는 사건 사고 굉장히 많을 기야. 왜? 돈 빼고 사건으로 묶고, 돈 빼고 사건으로 묶고, 거기에 한몫 할 아다.
음,
칠 푼이 팔 푼이 쓰기 좋잖아. 천만 원 어, 얘기하면 이거 어디다 써요? 이재명 어, 대통령이 어, 뭐 이거 고친다고 쓴대요 하면 예 그러면서 야는 그냥 자동 자동 출금이라니까. 에이티엠 기계라니까. 근데 야가 떨어져도 에이티엠 기계가 대기를 타고 있기 때문에 국고 샌다 소리 난다. 곳간 빈다. 김혜경도 마찬가지고. 김혜경 요즘 조용하나?
응, 조용해요.
어, 대기 타고 있는 기다.
내년에 또 순방 가시나?
음, 순방이 문제가 아니라니까. 이 부분은 작당모예가 돈 빼낼라 한다니까. 대장동 돈 그거 다 이제는 성남시로 다 가게 되면 어째 되겠노? 그것도 탈탈 빈다 아이가. 그거 채울라 하면 뭘 하겠노? 야금야금 빼모야 될까 아이가. 다 그 저기 이재명 정부의 막말로 다 정가 몇십 보면 되잖아. 가들이 하든지 끓이다 원래. 돈 냄새 좋아하고. 야도 똑같다. 야는 그냥 방패다. 아무것도 모르는 방패. 그럼 어떻게 돼? 돈 빼다 걸리면 어떻게 돼? 관제.
종알바지?
음. 그냥 조용히 저기 뭐고 후보에서 내려돌라 하고 조용히 사는 게 제일 좋을 기다. 안 그러면 탈탈 털리든가 아니면 거짓거를 면면할 기다.
구독하기와 좋아요는 제작진에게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이 궁금한 이슈를 댓글로 남겨주시면 빠르게 영상으로 제작해서 올려드리겠습니다.